어떤 발은 온전히 있어야 돼요. 겨울이면 춥다고 이렇게 이렇게 덮는 거 있죠? 그것도 사실은 효과가 좀 떨어져요. 발은 완벽하게 해놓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고리하면 효과가 조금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또 제일 많이, 제가 어제 지난주에 부산에 갔어요. 부산에. 부산에 갔더니 요새 접지가 좋다고 하는, 하, 여러분 접지 지팡이 봤어요?
네.
혹시 봤어요?
예, 하고 다니더라.
접지 지팡이 이렇게 이렇게 또 바닥에 갔는데 쇠, 쇠 사슬 같은 걸 사가지고, 예? 그 바닷가를 가는데 쭉 양쪽에 쇠사슬 같은 걸 끌고, 아니 맨발로, 그 맨발로 바닷가를 걷는데 쭉 이리, 나는 어떤 죄수인 줄 알았어요. 쇠사슬을 한 사람은 또 산에 가는데 접지를 좀 더 하려고 지팡이를 계속 짚는 사람을 봤어요. 참 안타까운 장면이에요. 신발로 벗으면은 접지가 다 돼서 우리 땅속에 있는 좋은 것들이 내 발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좀 더 하려고 온 산을 파, 파가지고, 예? 그 지구 땅 입장에서는 자, 땅에 좋은 게 있어요. 그러면 지팡이를 짚고 온 산을 짚는 사람들은 내 네 땅에 있는 것들 쪽쪽 빨아먹을 거야, 내가. 어? 내가, 내가 다 빨아먹을 거야. 그 땅 입장에서는 그 내 살을 찍어가면서 전자를 가져가려고 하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충분해. 맨발이면 충분해요. 충분해. 바닷가에 가서 친구들하고 갔다. 저 멀리 나, 태양이 떨어지는 것도 보고 대화도 하고 그렇게 해야 맨발의 효과가 있는 거지. 죄인도 아니고 그 쇠사슬로 줄줄 끌고 가는 것도 그걸 또 별로 도움이 안 돼요.
자, 지 목소리가 훨씬 더
예. 얘가, 얘가 지금 쟤도 지금 맨발이잖아요, 지금. 맨발 영재 계가 이제 온 거예요. 한수, 한수 배우러 온 겁니다.
어, 어떡해.
여러분들 맨발 걷기 할 적에 저는 맨발 학교를 만든 지 십일 년이 되고 몇만 명을 했는데 빨리 낫는 사람이 있고 좀 더딘 사람이 있어요. 이, 이런 사람은 빨리 못 나와요. 내 맨발 걷기 해가지고 내가 당장 병을 나을 거야. 어? 내가 맨발 걷기 해서 내가 이렇게 너무 비장하게, 어? 네가 낫나 내가 낫나 그런 마음을 턱 내려놓고 오히려 자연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그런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을 하는 사람이 훨씬 일찍 몸을 회복하는 걸 제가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우리가 산을 가든 바다를 가든 내가 만나는 모든 자연에 감사한 마음으로 걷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, 그 군위는 정말 좋은 겁니다. 근데 공사한다면서요, 회장님? 회장님, 예.
예, 예.